침략자에 맞서 함선을 지키는 이들이 있습니다. 외지인에 맞서 마을을 지키려는 분들도 있죠. 자, 오늘은 외부 세력에 대항해 자신들의 안전을 지키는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스타트렉 다크니스 그리고 만남의광장. 먼저 스타트렉 다크니스입니다. 발포 비타민 타입 초소형 폭탄이 난무하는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먼 미래 런던.
By now, some of you have heard what happened in London.
This could just be the beginning.
하하, 그 말 조심 좀 하지. 이런 영화에서는 주인공 말이 씨가 된다라는 거 몰라서 그려. 아, 다들 피해! 나 혼자 싸울 거야. 나 혼자 멋있는 척 다 할 거라규. 어.
주인공이잖아요.
오.
<laughs>
초대형 첨단 우주선도 그지요. 주인공의 주먹 한 방이면 영 힘을 쓰지 못하는 게 이 바닥의 영원한 아이러니. 와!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며 막 던진 소화기를 무서운 기세로 소화시킨 엄청난 소화력의 우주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도 그 덕에 범인 얼굴 하나는 확실히 확인했죠. 얼굴이 얼굴이 길어. 엄청나게 길어 길어. 어 길어.
Figure out where he went?
He's going to the one place we... we just can't go.
갈 수 없는 곳이지 가지 못하는 곳은 아니잖아. 다혈질 주인공 때문에 싸움도 하기 전에 우주 한복판에서 멀미부터 하게 생긴 동승자들. 어우 쏠려. 그러나 속 안 좋은 동료들 표정이 이 지경인데도 함장은 지 할 일만 하는 겁니다.
Attention, John Harrison. If you do not surrender to them immediately, I will unleash the entire payload of advanced...
일단 선전포고부터 하고 출발! 와!
We will arrive at Harrison's location in three minutes, Captain.
어이구, 저, 저 깜짝이야.
What the hell was that?
삼 분 내로 도착하면 뭐여. 일 분 안에 다 죽게 생겼는데.
어, 어떡해요.
By a D four class Klingon vessel. Hold on!
이놈의 함장이 운전대를 놓지 않는 한 공격받아 죽기 전에 멀미하다 죽게 생긴 승무원들. 어이구, 저, 저거 봐. 아우.
They're closing fast, bearing two eight five.
무엇이라 이팔오라고라고라고라. 군대에선 열두 시 방향까지밖에 안 배웠지 말입니다. 이팔오 방향은 대체 뭔 방향이여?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오,
좋아, 그렇지. 그나저나 아까부터 적은 가만히 있는데 정작 기물 파손은 혼자 다 하고 계신 함장님! 함장님!
이야, 통과했어요. 우와.
I told you we fit. I am not sure that qualifies.
<laughs> 괜히 나서서 안 좋은 상황 더 안 좋게 악화시키는 데는 우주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고뭉치 함장. 그러니 어딜 가나 집중 조명을 받는 데는 이만한 인물이 없었죠.
아이고.
그래서 탈출은 잠시 후에 합니다.
이번엔 만남의 광장입니다.
넓은 대륙에 가가지고 훌륭한, 반드시 훌륭한 선생님 되거라. 어이?
교직의 꿈을 안고 무작정 서울로 상경한 창정씨. 서울에서 내 가방끈이 제일 짧을 줄 알았는데 더 짧은 게 있을 줄이야.
아,
아우 짧어.
어. <laughs>
어 짧다.
진짜.
넋을 잃고 한눈 팔던 그때!
오.
어허 저런!
오.
서울 사람들 눈 감으면 코 베어 간다더니 한눈 파는 사이에 전 재산을 날치기 당하고 마는 겁니다.
내가 자주 와봐서 하는데 이 짝수는 혼방, 저 짝수는 삼청교육대.
어. 어이구.
교육대에? 예? 쟤들은 아마 저 교육대로 보내줄 거예요.
아, 교육대 한번 들어가 보는 게 평생 소원인 분이 이 좋은 기회를 놓칠 리가 없겠죠. 정원 미달인 자리에 살포시 쭈그려. 죽어도 좋아해. 선생님만 될 수 있다마는. 그러나 막상 입학을 해보니 체력 소모는 교육대가 아니라 거의 아육대급.
어, 어떡해.
교육대 들어오긴 왔는데, 아니, 이 선생님 되는 게 이래 힘드노.
내 힘든 건 다 참아도 이거 하나만은 도저히 못 참겠다 이거. 아이고 이거 왜 하노?
뭔데요?
어.
아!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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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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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노상방뇨하다 퇴학 처리. 앞뒤가 뒤바뀐 편말로 인해 이분의 인생도 백팔십 도 뒤바뀌고 마는 겁니다.
어, 청솔리.
한편 목만 좀 축이고 학교로 복귀하려던 창정씨 앞에 나타난 웬 여인네.
오.
오, 물맛만 좋은 줄 알았더니 물도 좋아. 아우 여기 물 좋아. 아우 좋다.
왜 점을 마시는 거예요? <laughs>
아우.
어, 딱 걸렸다.
보고 싶은 건 그녀의 풀 샷이었으나 날아온 건 그녀의 나이스 샷.
어.
<laughs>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마을 사람들 앞에서 이러고 있다.
우후! 어머.
구사팔. 그 남반은
교육대 입학하니까 붙여주던데.
어느
아, 삼청이.
삼청대학교, 삼청대학교 교육대.
삼청대면 S대 아니요. 우리 마을에 S대 출신 선생님이 부임했다니 마을 경사가 따로 없는 거죠.
어머, 어떡해요.
어. <laughs> 한편 S대 출신한테 일자리를 뺏긴 줄도 모르고 급한 용무 처리에 여념이 없는 선생님. 어, 용변은 대충 처리했건만 이런 변이 있나.
아.
으이, 잘해. 뭐야, 이거.
허걱!
어.
어? 어?
지.
설마 밟은 거예요?
차라리 응가를 밟지.
어, 어떡해.
이게 뭐,
어떡해.
이거 뛰면 안 되는 거잖아, 바로.
어떡해.
완전 뭐 밟은 선생님 잠시 후에 만나봅니다. 다시 스타트렉 다크니스입니다. 보자 보자 하니까 아바타에서 배운 외계어를 왜 스타트렉에서 써먹어?
아.
여기 판도라 아니거든? 예로부터 말이 안 통하는 상대는 무력으로 진압하는 게 상책이라며 홀연히 나타나 불통의 액션을 선보이는 정체불명의 누군가.
오.
어, 왠지 낯이 익다 싶더라니.
얼굴이 길어. 우주 최장의 얼굴 길이로 보아 필시 아까 함선을 공격하던 그놈이 확실합니다.
The torpedoes, the weapons you threatened me with in your message, how many are there? seventy-two.
한두 개라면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일흔두 개나 된다니.
I surrender.
에이 시시해.
뭔가 다른 이유가 있겠죠.
뭐가 있어.
And they're on board your ship, Captain. I suggest you open one up.
아싸, 하나 처리. 이제 남은 건 일흔한 개뿐인가?
어머, 사람이잖아요.
사람도 보통 사람이 아니문이다.
The most interesting thing about our friend here, he's three hundred years old.
삼백 살이나 된 할배들이 어인일로 여기들 누워 계신가 했더니 다 옛 친구래.
So as to lead others to peace in a world at war.
어쩐지 인간치곤 얼굴이 너무 길다 했더니 유전자 조작이었어? 이왕이면 다른 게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뭐, 뭐, 뭐,
뭐, 뭐, 다리, 다리, 다리 길면 좋잖아. 무슨 생각을 한 거요?
Captain Kirk, tell me where he is.
아무튼 알고 보니 진짜 악당은 대장님이었다는데 이 상황에서 대장님하고 말 섞게 생겼어. 삐쳐서 지구로 유턴한 함장님.
We're moving again.
If you think you're safe at warp, you're wrong.
He's been developing a ship that has advanced warp capabilities, and I...
Captain, I'm getting a reading I don't understand.
대장님의 묻는 말에 대꾸도 안 하고 지 마음대로 유턴하길래 뭔가 좋은 생각이라도 있는 줄 알았더니 아이 웬걸! 그러면 욱하는 승질머리 때문에 또 한 건 해드시는 함장님. 저 봐, 저! 헤이.
Sir, sir, we have a bulkhead breach.
Where's the damage? Major hull damage, Captain.
If I transmit Khan's location to you now, all that I ask is that you spare them.
uh-huh. 흠, 됐거든? 다혈질 함장의 난폭 비행 때문에 죽을 고비 몇 번을 넘기고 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I'm sorry.
멀미하며 따라와준 승무원들을 봐서라도 이대로 끝낼 수는 없겠거든요. 급히 새로운 캐릭터를 투입하신 감독님.
Guess what I found behind Jupiter?
You're on that ship!
그러나 한 명으로는 부족해 뒤따라갈 사람이 필요하거든.
In exchange for what?
대가는 출연료 인상과 카메라 완샷, 그리고 그 긴 얼굴에 맞는 전용 헬멧.
아.
<laughs> 환승입니다. 내리실 역은 잠시 후, 잠시 후입니다. 다시 만남의 광장입니다.
애국자이신 공...
공갈로 에스대를 나온 선생님이 학력 위조로 공무원을 사칭하며 교사로 부임한 사이 청솔리 마을에선 그보다 더한 막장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공부를 하게 됐어.
네! 안 한다니까요.
어?
정말 안 해?
진짜 안 한다니까.
선미야.
어, 왜 이래, 형부. 나요.
다들 만남의 광장 찍고 있는데 둘만 목표는 형보다를 찍고 있네.
오.
어, 저런.
기가 차네, 기가 차.
정말 기가 차.
그러나 진짜 기가 찬 분은 따로 있었죠.
어?
나야말로 살려줘! 나 진짜 억울해!
살아요. 저 윗동네 삽니다.
윗동네에?
내가 바래다 주러 갔는데 이게 밤길이라 어두워서
차라리 친한 오빠 동생 사이라는 연예인들의 해명을 믿지 이 양반아.
그런 겁니까?
아니면 내가 이게 서서 그냥 벼락을 맞아 죽습니다 내가.
앞으로 벼락 조심하셔야 되겠네 그럼.
그러나 진짜 날벼락 같은 소식은 이장님이 말한 윗동네가 그냥 윗동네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설마 북쪽을 말한 거였어요?
그동안 이산가족과의 은밀한 만남을 통해 남한 문화를 접해온 북조선 엠엔아이. 고저 아무리 상상이라지만 이상형 너무한 거 아니네? 이십사 시간 이 모자라 모자라 너와 입을 맞추면. 아유 깜짝이야. 니 돌았니? 세상 살기 싫으니?
예?
남으로 가나 북으로 가나 어떻게 된 게 주변엔 온통 보기 싫은 남자들 뿐인 겁니다.
저 그 사람 보기 싫어요.
아니 그럼 어떡하냐. 네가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직접 오해를 풀어줘야지.
그러나 풀리기는커녕 만날 때마다 마일리지처럼 쌓여가는 오해.
선미야, 미안하구나.
저런, 누가 봐도 남남북녀의 은밀한 만남의 다름이 아니거든요.
더 이상해.
그림 좋네.
능력 좋네. 어르신 힘도 좋으신가 봐 예.
아니
와, 대단하네. 이래 땅 끝까지 파놓고 아늑합니다. 어, 마침 동네 사람들도 오네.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야 입단속 좀 확실히 시켜주이소. 한편 아직도 지뢰밭에서 표류 중인 선생님.
어, 어떡해. <laughs> 진짜 불쌍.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
그러니까 그 변을 싼 게 잘못이라고 변을. 자, 이제 어뢰 미스터리 진실규명 프로젝트 스타트렉 다크니스의 결말입니다.
어...
최첨단 우주복치고는 제품 퀄리티가 너무 형편없어. 어. 불량 부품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부실 헬멧. 얼굴 길이에 맞추느라 특별 주문 제작이라도 했는지 비교적 튼튼한 한쪽 헬멧 덕에 방향은 맞게 잡았으나 웬걸 문이 열릴 생각을 안 하네.
오.
이거 자동문이야? 가까이 가면 열리는 거지. 누가 맞다고 대답 좀 해줘.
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나 난리법석을 떨면서 들어온 침입자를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라는 게 더 신기한 가운데 유전자 조작 신인류의 한차원 높은 전투력으로 금세 함선 하나를 제압한 커크 일행. 한 명이 이 정도 실력이면 어뢰 안에 얼어 계신 할배 칠십이 명만 해동시켜도 우주 정복이 문제겠냐마는 일단 우두머리 체포가 급선무겠죠.
You're not actually gonna do this, are you?
Get out of the chair.
알았어 알았어 일어날게. 니들은 엎드려!
Where is the captain, Mister Sulu?
슬슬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한 긴 얼굴의 사나이.
I'm going to make this very simple for you.
가뜩이나 치켜 올라간 눈썹 더 올라가게 만드네 얘가.
거래 조건이 뭔데요?
함장 포함 서른세 명과 어뢰 일흔두 개 맞트레이드라는데 딱 봐도 불공정 거래구만. 누가 봐도 어뢰 일흔두 개 쪽이 더 탐나는 조건 아니니?
에이, 그래도 가족 같은 동료인데.
동료라고 해봐야 맨날 사고만 치고 다니는 다혈질 사고뭉치. 데리고 와봐야 또 사고부터 칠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가 없겠거든요. 이참에 함장 자리 꿰차보는 스팍!
Sir, the central power grid is failing.
Switch to auxiliary power.
Auxiliary power failing, sir.
막상 해보니까 맨날 눈썹 치켜 올라갈 일만 생기지 이 짓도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Commander, our ship's caught in Earth's gravity. Power shields back online. We're gonna be incinerated on re-entry.
주인공이 타고 있을 땐 죽을 위기에서도 잘만 구해주시더니 감독이 주인공들만 딴 데로 빼돌릴 때 진작 눈치챘어야 되는 건데, 아 이거 참. 자, 이들은 끝내 목숨을 부지할 수 없는 건가요? 긴 얼굴 사내의 진짜 목적은 과연 뭘까요? 아이 그건 그렇고 어뢰 일흔두 개보다 유승범이 밟은 지뢰 한 개의 결론이 더 궁금한데 나는?
맞아.
스타트렉 다크니스였습니다. 자, 이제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어버린 사람들, 만남의 광장의 결말입니다.
마누라가 여기 사는데 선생님도 우리 마을 사람이 돼야지 어쩔 거예요.
마을의 비밀 유지를 위해 둘의 결혼을 추진하자시는 화끈한 어르신들.
그거보다는 그게 나.
다들 그만두지 못해요?
그러나 진짜 그만두고 싶은 분은 여기 계시죠. 괜히 카메오 출연한다고 나섰다가 이게 뭔 고생인지. 존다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만에 느낀 인기척이 반가워 일어났건만.
어? 어딨어?
여기 지롱! 사람이면 이리 와서 도와주고 귀신이면 썩 달려와서 도와주세요.
어머머머.
에, 저기요.
그러나 귀신도 도리도리.
어.
영화 촬영한 데서 와봤더니 류승범은 영 내 스타일 아니야.
사람 좀 살려주세요.
사람을 죽이면 죽였지 살리는 건 귀신들이 알 바가 아니거든요.
저기요.
한편 선생짓 한번 해먹으려다 타지에서 죽게 생긴 영탄이.
도대체 나한테 와 이랍니까? 이유나 좀 말씀해 주이소.
이분들이 에스대 출신 선생님을 강제로 붙들어 매면서까지 숨기려 했던 비밀일랑 이렇습니다.
뭐 빙글 돌다 그 자리로 다시 나옵니까? 누구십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오신 걸 환영하오.
에?
여기가 북한 땅이라고요.
군사분계선을 넘은 거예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다 넘은 거디요.
어떻게?
북조선이 맞는 것 같디요.
월북과 탈북이 자유로운 마을 청솔리. 그러나 발걸음 한번 뗄 자유조차 박탈당한 선생님은 아직도 여기서 이러고 계셔. 애써 날린 유서도 이 주변을 떠나지 못하니 이거야.
남자답게 발 한번 떼고 죽자.
아, 발 저려. 아, 잠깐만 코에 침부터 말고. 아.
진짜
야, 남자야, 상남자.
어.
겁나게 겁 많은 상남자.
어.
근데 참 이상해. 지금 잠깐 발을 떼었던 것 같지 않아요?
어, 안 터졌잖아.
지뢰 안 터져서 우리 선생님 속 터지잖아. 애꿎은 목청만 터지잖아.
왜 안 터져? 터져야지. 내가 이거
<laughs>
유서 봐요.
자, 죽다 살아난 선생님은 과연 살아서 청솔리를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본의 아니게 월북한 공영탄 씨의 운명은 과연 어찌 될까요? 알고 보면 카메오 출연한 유승범이 진짜 주인공인 영화 만남의 광장이었습니다. 아야. 군대에선 열두 시 방향까지밖에 안 배웠지 말입니다. 이팔오 방향은 대체 뭔 방향이야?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오,
오, 그렇지. 그나저나 아까부터 적은 가만히 있는데 정작 기물 파손은 혼자 다 하고 계신 함장님! 함장님!
이야, 통과했어요. 우와.
I told you we fit. I am not sure that qualifies.
<laughs> 괜히 나서서 안 좋은 상황 더 안 좋게 악화시키는 데는 우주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고뭉치 함장. 그러니 어딜 가나 집중 조명을 받는 데는 이만한 인물이 없었죠. 침략자에 맞서 함선을 지키는 이들이 있습니다. 외지인에 맞서 마을을 지키려는 분들도 있죠. 자, 오늘은 외부 세력에 대항해 자신들의 안전을 지키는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스타트렉 다크니스 그리고 만남의 광장. 먼저 스타트렉 다크니스입니다. 발포 비타민 타입 초소형 폭탄이 난무하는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먼 미래. 그래도 그 덕에 범인 얼굴 하나는 확실히 확인했죠. 얼굴이 얼굴이 길어. 엄청나게 길어 길어 어 길어.
Figure out where he went?
He's going to the one place we we just can't go.
갈 수 없는 곳이지 가지 못하는 곳은 아니잖아. 다혈질 주인공 때문에 싸움도 하기 전에 우주 한복판에서 멀미부터 하게 생긴 동승자들. 어우 쏠려. 그러나 속 안 좋은 동료들 표정이 이 지경인데도 함장은 지 할 일만 하는 겁니다.
Attention, John Harrison. If you do not surrender to them immediately, I will unleash the entire payload of advanced...
일단 선전포고부터 하고 출발! 와!
We will arrive at Harrison's location in three minutes, Captain.
어이구, 저, 저 깜짝이야.
What the hell was that?
삼 분 내로 도착하면 뭐여. 일 분 안에 다 죽게 생겼는데.
어, 어떡해요.
By a D four class Klingon vessel. Hold on!
이놈의 함장이 운전대를 놓지 않는 한 공격받아 죽기 전에 멀미하다 죽게 생긴 승무원들. 어이구, 저, 저거 봐. 아우.
They're closing fast, bearing two eight five.
무엇이라 이팔오라고라고라고 네, 런던.
By now, some of you have heard what happened in London.
This could just be the beginning.
하하, 그 말 조심 좀 하지. 이런 영화에서는 주인공 말이 씨가 된다라는 거 몰라서 그려. 오, 다들 피해! 나 혼자 싸울 거야. 나 혼자 멋있는 척 다 할 거라. 어.
주인공이잖아요.
오.
초대형 첨단 우주선도 그지요. 주인공의 주먹 한 방이면 영 힘을 쓰지 못하는 게 이 바닥의 영원한 아이러니. 와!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며 막 던진 소화기를 무서운 기세로 소화시킨 엄청난 소화력의 우주선. 어이구.